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 로컬 마을에서 육계닭을 사육 중인 농장주 은실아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시청 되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은실엄마와 함께 어제 하다만 그 병아리집 만들기 마무리 작업과 그 스크린 철조망 작업을 좀 하려고 나왔는데 갑자기 오늘 또 비가 쏟아지는 바람에 은실아빠 정신없이 병아리들 좀 사수하는데 허겁지겁 비를 맞으면서 병아리들을 좀 비에 안 맞게 하려고 움직였는데요. 그 바람에 은실이 아빠가 옷이 쫄딱 비에 다 젖어서 이러고 있네요. 어제 새벽에 내리기 시작한 비였는데 오늘 아침에 잠깐 그쳐서 병아리집 만드는 작업을 하려고 준비해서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병아리집 작업은 뒷전이고, 일단 은실이네 보물이죠. 병아리들 비에 안 맞게 최대한 빨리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늘막이 좀 오래된 거라 그늘막에서 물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늘막을 좀 위로 올려줘야 물이 밑으로 다 빠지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물이 그늘막 위에 그대로 고여가지고 그 물이 그대로 밑으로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그늘막을 좀 위로 긴 나무 장대로 좀 받쳐가지고 위로 좀 올려주고 있는데요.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은실아빠 몸이 정말 다 젖었습니다.
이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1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일단은 뭐 병아리들 물에 안 젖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형광등, 전기로 하는 거라 여기 물이 들어갔다가 나중에 잘못되면 합선이라든지 뭐 큰일이 나기 때문에 일단은 콘센트랑 익스텐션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좀 조치를 먼저 취해 줬고요. 일단은 이렇게 비가 오는데 양계장 안에서 비를 쫄딱 맞고 있으니까 또 다시금 느끼는 거지만, 은실 아빠 진짜 빨리 이 지붕 작업을 신속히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좀 있으면 필리핀 세부 또 우기 시즌이 오고, 또 좀 있으면 태풍이 한참 또 시즌이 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좀 해서 폭우라든지 태풍에 충분히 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어느새 그쳐가지고 은실 엄마랑 은실 아빠 이렇게 새로운 병아리 집 마무리 작업을 다 끝냈고 이제 철조망을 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바닥 철조망은 다 깔았고, 옆에 양옆에 그리고 앞쪽만 깔아주면 될 것 같고, 위에는 지붕을 여기는 따로 요 병아리장 지붕을 따로 비가 안 맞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은실엄마 비가 그치자마자 급하게 서둘러서 한다고 했는데 아직 뭐 작업을 많이 못했고 일단 바닥 철조망을 깔아 놓은 상태고요. 오늘 안으로 비가 오지 않는다면 오늘 안으로 벽 쪽이랑 지붕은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안으로 어느 정도 한 8, 90% 병아리장을 다 만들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병아리를 구입을 해다가 안에 넣어가지고 다시 두 번째, 은실의 두 번째 출하를 할 수 있게 된 병아리를 사육하게 될 겁니다. 세부 은실아빠 지금 가족 사업으로 양계업 병아리, 육계 병아리를 사육하고 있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모든 병아리를 출하하는 날까지 제대로 관리해서 제대로 된 수익을 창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양계업 이번이 처음이라서 좀 모르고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하루하루 배운다는 입장으로 잘 배워가지고 꼭 양계업 필리핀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시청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